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둔촌주공, 네, 올림픽파크 포레온, 네, 여기는 2단지입니다. 13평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이제 영상으로 좀 만나 뵙고 있는 거고요. 여기가 지금 북적북적합니다. 사전 점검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전 점검을 이제 하러 오시는데 요즘 아파트 또 궁금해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둔촌 주공 업그레이드된 네, 포레온 아파트는 어떤 디테일이 있는지, 요 전 영상에서는 20평형대 보셨다면 여기는 슬림한 평수, 네, 13평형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요. 네, 한번 체크하면서 보도록 하죠. 현관은 이렇게 네, 센서로 켜지게 되어 있고요. 1단지랑 뭐 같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 느낌 나는 재질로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통신단자함 그리고 전력 분전반 들어가 있고, 저렇게 안에 다 공기구멍 열려 있고요. 그리고 하부 쪽에 띄움 시공은 되어 있으나 네, 간접은 참 안 넣네요. 예, 건설사에서 간접은 참 안 넣어주네요. 이 간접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좀 아쉽지만 어떻게 됐던 간에, 그래서 이렇게 오다가 요 안에 네, 여기 이제 세탁기를 세팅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내부에는 예, 환기될 수 있는 거 다 집어넣어져 있고, 그리고 위에 점검할 수 있는 점검구도 있고, 조명도 지금 세팅되어져 있고, 그리고 온냉수, 그리고 여기 온냉수 따로 별도 있고, 여기에서 물이 좀 빠져나갈 수 있게끔. 여긴 좀 습이 조금 관건이긴 하겠네요, 여기. 예, 그래서 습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좀 쓸 필요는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는 이렇게 좀 공간이 있어서 네, 습을 아마 여기에서 썩 근데 좋은 방식은 아니네요. 예, 이게 네. 근데 어떻게 됐던 간에 지금. 자, 그리고 입구방. 입구방은 바깥에가 지금 복도 형태거든요. 근데 이제 완전 맞은편에 집이 없는 건 아니고 맞은편에도 좀 막혀 있는 편이라서 어떻게 됐든 간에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이제 위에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는 뭐 책상을 놓으실 수도 있고, 네, 이쪽 저쪽으로 침대를 세팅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전등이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필요하시다면은 네, 여기 있는 게 지금 한 단계, 두 단계 이렇게 꺼지고 켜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교체를 해버리시고, 네, 저쪽에다가 간접을, 네, 넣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 이걸 살린 다음에 약하게 쓰고 저쪽에다 간접 넣는 것도 좀 나쁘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간접이 지금, 예, 신축 아파트에 참 안 넣어주는데 그런 거를 조금 체크를 하셔서 간접을 넣으시면은 평소에 메인 등을 켜는 것보다 간접등으로 세팅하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분위기 좋거든요. 자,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은 뭐 쾌적합니다. 예, 아주 큽니다. 그래서 욕조는 없지만 샤워 공간으로서 충분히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세팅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SMC 신형으로 준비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스위치가 이렇게 별도로, 그리고 하나는 환풍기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얘 두 친구를 하나로 묶고 나머지 하나는 뒤로 빼서 여기서 간접 아래쪽에다가 넣으면 깔끔할 수 있겠죠. 그리고 유과, 아주 뭐 좋아 보이는구만요. 네. 잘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런 건 좀 아쉽네요. 네, 이런 건 이제 하자로 이제 다, 예, 잡혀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지금 세팅되어 있네요. 예. 그래서 요거는 보면은, 예, 비데 일체형으로, 네, 그래서 비데 일체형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통화, 비상, 알림, 이렇게 휴지걸이 준비되어 있고요. 요런 거 밸브, 예, 요런 게 지금, 예. 그래서 요거는 지금 그 에어 샤워건, 에어건이 아니라, 예. 그래서 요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관장하고 있네요. 이렇게 옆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등급이 많이 올라갔어요. 좀 아쉬운 거는 요게 이제 쪽이 좀 작아가지고, 예, 좀 고급감은 좀 떨어진다. 만약에 굳이 한다 그랬을 때는 덧방 정도는, 네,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들어왔을 때 여기, 예, 센서 등, 그래서 등을 따로 켜지 않아도 열었을 때 센서 등이 들어오게끔. 그런데 참 이 센서 등이 애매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된다면, 예. 센서 등으로 들어와가지고 만약에 들어왔어. 좀 이따 꺼져. <laughs> 그러면 안 되니까 다시 켜야 돼. 이것도 좀 웃긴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됐던 간에, 예. 이제 애매하지만 센서 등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은 사이즈가 아주 크진 않지만, 네, 13평 형대에서 뺄 수 있을 만큼, 네, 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장형 에어컨 잘 달려 있고요. 여기도 지금 나뉘어져 있겠죠. 한번 켜볼게요. 하나, 하나 이렇게 또 돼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얘를 하나짜리로 바꾸고 나머지를 여기에다 넣어서 간접 조명을 여기다 쏘면은 분위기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은 이게 옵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요거를 인덕션으로 할지 아니면 이렇게 가스형으로 할지, 인덕션이 아니네요, 여기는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는 딥 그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게 묘하게 어두운 그레이 같으면서도 그린빛이 조금 드는 느낌으로 세팅이 됐고, 트렌드에 맞게 얇게 한 23mm, 25mm 정도 되어 보입니다. 이렇게 인조대리석 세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사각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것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네요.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사실은 저렴한 제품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소비자들도 원하고, 건설사에서도 뭐 문제 없다라고 생각되니까 이렇게 세팅을 하신 것 같고요. 이런 건 이제 나중에 다시 아직 세팅 다 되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머, 내가 이거 뺐는데 다시 안 들어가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다시 잘 예쁘게 꽂아놔 볼까요? 안 들어가네요. 네, 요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이렇게 놓고 고객님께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laughs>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설치를 해가지고 내 설비를 다시 체크를 할 예정이신가 봅니다. 그리고 요것도 아직 설치를 안 하셨죠. 예, 인덕션 쓰실 분들은 아예 요걸 두고 나중에 요걸 이제 사용하겠다 그럼 세팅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조금 아쉽네요. 예, 튀어나온 게. 그리고 동축 TV 아직도 쓰고 있군요. 예, 이런 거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까 전에 마찬가지로 열면 여기에다가 소화기 들어가 있을 테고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 아쉽지만 거실도 마찬가지로 간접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묶어버리고 저쪽으로 간접을 넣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못난이었지만 이렇게 맞춰 놓으니까 좀 이쁜데, 좀 아쉬운 거는 만약에 여기에다가 TV를 설치하게 됐을 경우에는 제가 가려버리지 않습니까? TV가. 네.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많이 아쉬워요. 네. 이거를 이쪽으로 좀 밀어줘야 되는데 사실 그러지 못했다라는 게 많이 좀 아쉽고, 분위기 이렇습니다. 그래서 너 같으면 어떻겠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냥 살겠습니다. 인테리어 안 하고. <laughs> 네. 딱 좋아요. 깔끔해요. 이 정도면 뭐, 예, 할 게 뭐가 있겠어요. 굳이 그래도 뭐를 하면 좋겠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간접 조명. 네. 지금 간접 조명이 단 하나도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요거는 하나 설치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전구색이 없다 보니까 쨍하고 밝은 면은 있는데 좀 부드럽게, 좀 캄 다운 시켜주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그리고 상부장 하나, 그리고 신발장 하나, 그리고 방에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그렇다면은 이 친구들을 바꿀 필요가 있느냐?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 기계식으로는 추가도 할 수 있고 이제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데, 이렇게 전자식으로 들어갔을 때는 더 추가하기가 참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지혜롭게, 제가 말씀드렸죠. 네, 하나로 묶어버리고, 네, 저쪽 반대쪽으로 연결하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view가 너무 좋았어요. 이 view를 한번 볼까요? 예, 저기에 롯데타워가 보이고, 그리고 저기 남산타워도 보이고, 네, 전체적으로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는 이제 앞으로 한 3년 정도 거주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를 바꿨으면 좋겠습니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같으면 아무것도 바꾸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나 하나를 바꿔라 했을 때는 간접 조명은 좀 세팅해 보고 싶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집의 가치는 인테리어로 올리는 것보다는, 네, 여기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가지고 있는 그 지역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요. 아파트의 가치가 올라가는 게 더 요소로서는, 네, 투자 요소로서는 이미 부동산 쪽이 더 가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는 이 정도면은 훌륭하다. 예, tone and manner도 좋고 전체적으로 뭐, 예, 최신식 어떤 기계들, 기구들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스팟 조명 같은 경우도 눈뽕 나지 않도록, 예, 최대한 무반사 뭐 이런 거 이용하셔가지고 해주셨고, 아쉬운 부분은 조명 조금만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톤이 좋았고, 이제는 앞으로 향후 신축 아파트, 지금 제가 판교 쪽에도 신축 아파트 공사하고 있는 데가 있죠. 여기는 물론 이제 제가 초대받아서 온 거라서 그냥 정보만 좀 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제부터, 그러니까 2000년, 2020년 이후부터 지어진 아파트들은 인테리어 양상이 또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인테리어를 시작할 때 그때부터는 인테리어 금액이 많이 떨어진 상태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인건비 상승도 있고 자재비 상승도 있겠지만 건들 게 별로 없어요. 요소 요소에. 예, 그래서 덧붙임 위주, 그렇게 시공해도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뭐 큰 뒤집는 공사만 아니라면은 이제부터는 조금 더 가뿐하게 인테리어가 들어갈 수 있는 시대가 5년 후, 10년 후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샤시도 뭐 좋고 그래서 뭐 10년이 아니라 뭐 20년, 30년 써도 문제 없을 만큼의 괜찮은 퀄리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컬러를 되게 잘 맞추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하여튼 뭐 전체적으로 하도 그냥 둔촌주공 둔촌주공 어떻게 바뀌었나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보러 왔습니다. 저도 궁금해서. 그래서 이렇게 좀 여러분들께 좋은 컨텐츠로 또 다양한 이야기 내용거리가 있으면은 또 영상 만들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